우리 러블리즈 하면 또 안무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잖아요. 다이나믹한 동선 그리고 발레를 추듯이 아름다운 안무로 언제나 그 눈이 즐거운 꽉 찬 무대를 선사하는 러블리즈인데요. 이번 종소리 무대의 킬링 안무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제 저희 타이틀곡 후렴에 내 귀에 종소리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종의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안무를 되게 많이 바꿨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종소리 부분의 안무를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어떻게 잠깐 하고 말았는데 <laughs> 네,
어쩌다 보니 했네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확실하게.
내 귀에 종소리가 들리.
아, 종소리 이게 굉장히 여러 번 바꿔서 탄생한.
네.
그렇군요. 원래 처음에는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요?
안무가 너무
너무
정말
많아서
많아서 진짜 10번 넘게 바뀐 것 같아요, 이번에.
많아요. 진짜요?
네.
그러니까 딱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되게 쉽기도 하고 종소리 쪽의 안무는 그거고 또 다른 부분 킬링 포인트 뭐 없을까요?
네, 맞아요.
네, 저희 지애 언니가 이번에 또 지애 언니의 킬링 파트가 있는데 이제 바로 이제 후렴구 전에 줘요 줘요라는 파트가 있어요.
네.
지애 언니의 귀여운 목소리도 이제 놓치지 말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애 씨의 조요 조요 안무 여기서 잠깐만 맛보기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불러주실래요? 네.
네.
내게 내게 내게
짜요 짜요.
좋아요, 좋아요. 아우, 귀여워요.
<laughs> 귀엽다.
이거 혼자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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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다른 멤버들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언니.
<laughs>
지애 언니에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네.
네.
지애 언니가 소화할 수 있는.
언니에게. 네, 언니만의 파트인 것 같아요.
아, 그 부분을 잘 앞으로 소화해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